옵션 고민 없는 풀옵션 차량 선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추가 옵션이 무려 8가지나 들어가 있는 고민 걱정 없는 완벽한 풀옵션, 렌트 이력 또한 없는 차량입니다. 안녕하세요. 만족할 수 있는 중고차 소개 채널 오감만족 중고차 문종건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오랜만에 카니발 4세대 차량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중고차는 구매하실 때 풀옵션 차량을 선택하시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십니다. 자, 왜냐? 옵션 사항이 세분화가 많이 되어져 있는 요즘 국산차인데 옵션 사항이 나열하자 보면은 이 카니발 4세대는 무려 8가지가 됩니다. 요거 들어가고 저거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가격은 조금 비싸네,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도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은 고민도 필요 없는 완벽 풀옵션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추가 옵션 8가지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렌트 이력까지 없기 때문에 이 렌트 이력 없는 거 선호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차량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원한 바디 컬러 아스트라 블루에 실내는 베이지 컬러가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신차가 4,600만원 상당의 2023년 카니발 4세대 9인승 가솔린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을 살펴보시고요. 지방에 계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거래 홈서비스까지 가능하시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2023년 카니발 4세대 9인승 가솔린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입니다. 가장 윗등급이고요. 추가 옵션을 모두 선택해 놓은 완벽 풀옵션 차량입니다. 스타일 컴포트, 크렐 사운드, 듀얼 선루프, 거기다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 모니터링 패키지까지 모두 들어가 있는 완벽한 풀옵션, 고민 걱정 필요 없는 완벽 풀옵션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요거 들어가고 저거 들어가고 뭐 이런 고민 필요 없으시고요. 외관은 아스트라 블루라고 하는 정식 명칭의 바디 컬러를 갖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단순 교체 부위는 있습니다. 자, 볼트를 풀어서 단순 외판만 교환할 수 있는 부분, 지금 보고 계시는 조수석 앞쪽 휀더 문짝 2개 교환이 있습니다. 자, 운전석 헤드램프, 조수석 헤드램프는 깨끗하고 건강한 projection LED 헤드램프가 제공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헤드램프 깨끗한 모습 확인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실물로 보면 컬러가 굉장히 예쁜데요. 자, 전혀 질릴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제 눈에는 굉장히 컬러감이 예뻐 보이는데 호불호는 갈릴 것 같습니다. 자, 2022년 형식 이상부터는 요 카니발 기아자동차 로고에 로고가 바뀌었습니다. 신형 기아자동차 로고가 들어가고요. 본네트와 뒤쪽 트렁크, 거기다가 핸들까지 모두 신형 로고가 들어가는 개선형 모델입니다. 자, 거기다가 선택할 수 있는 옵션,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들어가는 개선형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전면 그릴 멋있고요. 그릴 정중앙에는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확인되고요. 그릴 상태 또한 건강하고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됩니다. 차량 번호판 확인하겠습니다. 차량 번호는 255주에 3310번 차량입니다. 차량 문의 주실 때 3310 카니발 이렇게 문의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상담이 가능하니까요. 메모장에 꼭 메모해 놓으셨다가 문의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방 센서 범퍼 하단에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 베이지 컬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시트 컨디션 아주 건강하고 깨끗합니다. 자, 거기다가 시그니처 등급은 가장 윗등급이기 때문에 나파 가죽까지 지원이 되고요. 뒷도어는 모두 자동문 auto sliding door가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트림 살펴봅니다. 메모리 시트와 ambient light 잘 들어오고 있고요. 또 한 가지의 추가 옵션인 크렐 사운드 스피커 들어갑니다. 자, 윈도우 스위치들 도어 트림 깨끗한 모습 확인시켜 드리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세세하게 보여드립니다. 사용감이 아예 없진 않지만 자, 사용감이 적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전동 시트 정상적으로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핸들 왼편입니다. 핸들 왼편에는 차선 이탈 방지 스위치, 하단에 좌우측 auto sliding door 자동문 개폐 버튼과 전동 트렁크 스위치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시그니처 가장 윗등급이기 때문에 우드 몰딩까지 이렇게 지원이 되고 있죠. 자, 이제 차량에 탑승해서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 정상적으로 잘 걸렸고요. 휘발유 차량인 만큼 시동 소리가 굉장히 정숙합니다. 자, 시그니처 가장 윗등급이기 때문에 3D 전자식 클러스터가 한눈에 확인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제공이 됩니다. 자, 주행거리 살펴봅니다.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10만 9천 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주행거리가 다소 많은 편이긴 합니다만 하부 살펴보셨다시피 누유 없이 아주 건강하고요. 한 달 2,000km 기본 성능 보증과 최대 1년 2만 km까지 연장 보증 가입 가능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마 그러실 일 없겠지만 용도 이력이 없이 아주 깨끗한 차량들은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좌우측 깜빡이를 틀었을 때는 모니터링 패키지라는 추가 옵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좌우측 후측방 모니터 화면이 계기판에 표시가 되고 있죠. 깨끗하고 건강하게 잘 나오고요. 자, 대시보드 컨디션 아주 건강하고 앞쪽 유리 특별한 부분은 제 눈에 확인되지 않습니다. 건강하고요. 자, 핸들 컨디션 살펴봅니다. 핸들 까지거나 해진 부분 없고요. 핸들 정중앙에 역시나 기아자동차 신형 로고 들어가고요. 왼쪽에 블루투스 통화 버튼과 볼륨 조절 버튼, 오른쪽에는 계기판 메뉴 선택 스위치와 반자율주행 컨트롤러가 들어갑니다. 자, 상단 콘솔로 옮겨와 보면 조명 스위치부터 확인시켜 드리고요. 조명은 지금 뒷도어가 개방이 됐기 때문에 지금 불이 들어오고 있는데 조명 정상적으로 좌측 우측 독립적으로 잘 들어오고요. 전체를 한 번에 킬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두 개의 썬루프가 들어가 있죠. 듀얼 선루프라는 옵션 사항이 있기 때문에 프론트와 리어로 나눠져 있는 썬루프 개방 스위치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썬루프 앞쪽, 뒤쪽 모두 정상적으로 잘 열리고 있고요. 뒤쪽부터 닫아봅니다. 자, 뒤쪽도 닫히는 것도 정상적으로 잘 닫히고 있고요. 앞쪽 닫아보겠습니다. 앞쪽도 정상적으로 잘 닫히고 있는 모습 확인을 시켜드렸습니다. 자, 다른 버튼들입니다. 기아자동차 Connected 서비스 버튼과 하이패스에 관련된 버튼, 블랙박스가 필요 없는 빌트인 캠 수동 녹화 버튼이 확인되고 있는데요. 기아 Connected 서비스는 휴대폰 무선 지원을 지원합니다. 휴대폰으로 내 차 정보, 시동을 켤 수도 있고 냉난방 조절까지 미리 시켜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른 버튼들입니다. 하이패스에 관련된 버튼, 잔액이나 카드 정보에 대한 정보 확인할 수 있는 스위치와 블랙박스가 필요 없는 빌트인 캠 순정으로 들어가 있지만 블랙박스 별도로 시공을 해 놓으셨고요.
하단 살펴봅니다. 자, 정품 내비게이션, 요즘에 정말 내비 길 안내까지 잘해주는 정품 순정 내비게이션 확인이 되고 있고요. 후진기어 넣었을 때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2분할로 제공됩니다. 거기다가 카메라 화면도 사용자 기호에 맞게 돌려보실 수가 있는 화면 제공이 되고 있고요. 자, 드라이브로 바꿔봤습니다. 전방 카메라도 카메라 화질 깨끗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네요. 자, 하단 몰딩 역시나 우드 몰딩 지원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깨끗하네요. 자, 이 센터 콘솔 아주 깨끗합니다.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공조기 제어 컨트롤러와 하단에 스마트 커넥트라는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휴대폰 충전 지원하고 있습니다. 왼쪽에 충전 단자들까지 지원이 되고 있죠. 자, 하단에 다이얼 형식의 기어 노브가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원하시는 기어를 브레이크를 밟고 회전시키면 기어가 변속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하단에는 전자 파킹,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스위치 확인되고요. 양좌석 통풍 열선 기본이겠죠? 3단계로 세세한 컨트롤 가능하시게끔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차키 살펴봅니다. 자, 차키에도 옵션 사항이 들어가 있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 들어가 있는데요. 차키는 당연히 두 개를 준비를 해봤고요. 이렇게 버튼이 꽉 들어차 있습니다. 카니발 차량 특성상 좁은 공간에 주차를 하시면 내리거나 다시 탑승하기 불편한 경우 정말 많으신데요. 더군다나 우리나라는 좁은 공간에 주차를 하실 일이 많으실 겁니다. 저 또한 이 차량 운영 중인데 불편한 경우 정말 많았고요. 자, 그럴 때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이라는 옵션 사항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저도 요거 없는 차량인데 정말 뼈저리게 후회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NFC 카드키까지 안쪽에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습니다. 정상적으로 보유 중입니다. 이렇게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편도 베이지 나파 가죽 확인되고 있고요. 시트 컨디션 아주 건강하네요. 자, 이 차량은 내외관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walk-in 시트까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고요. 실내에서도 담배 냄새 일절 나고 있지 않고 A 필러에도 흡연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뒷좌석 살펴봅니다. 뒤쪽도 나파 가죽이 지원이 되고요. 베이지 컬러의 시트 컬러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뒷좌석은 더욱 사용감 없는 아주 깔끔한 시트 컨디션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뒤쪽 옵션인 컴포트라는 옵션 사항이 들어가 있습니다. 컴포트 옵션 사항은 2열 두 좌석의 통풍 시트와 등받이가 전동으로 제공된다는 옵션 사항입니다. 이렇게 등받이 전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가 시트 하단에서 확인되고요.
이렇게 등받이는 전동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시트 위치는 수동으로 옮기셔야 되고요. 하단에 있는 레버를 통해서 움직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뒷좌석 착좌했을 때 공간은 너무나 여유롭겠죠. 역시나 사이즈가 굉장히 큰 카니발 차량 특성상 2열 공간에 대해서는 특별히 말씀드릴 게 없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 컵홀더 220V 시가잭 전원, 하단에 수납함까지 들어가고요. 자, 오토 슬라이딩 도어는 개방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 정도로 압축이 되죠. 안쪽 스위치 손잡이, 바깥쪽 손잡이입니다. 자, 모든 창문에는 이렇게 수동식으로 up down 가능한 윈도우 커튼이 제공이 되고 있고요. 뒤쪽도 ambient light 들어오고요. 통풍 시트까지 2열 좌석에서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도어 트림에서 2열 통풍 시트 누려보실 수가 있고요. 2열 독립 제어 공조기입니다. 상단에 있는 공조기 컨트롤러를 통해서 공조기 제어를 하실 수가 있죠. 자, 뒤쪽도 조명 잘 들어오고요. 뒤쪽 선루프 컨트롤러 확인이 되는데요. 뒤쪽에서도 선루프를 컨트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위치를 통해서 선루프를 개방시켜 봤고요. 정상적으로 뒤쪽에서도 잘 여닫히네요. 자, 3열 좌석입니다. 3열 좌석도 깨끗한 나파 가죽의 베이지 시트. 거기다가 3열 좌석에도 이 컵홀더가 지원이 됩니다. 충전 포트 또한 지원이 되죠. 반대편도 마찬가지입니다. 3열 좌석까지 모두 생각을 하고 설계를 해놓은 모습이 확인되죠. 자, 이제 뒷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도 LED 헤드램프, LED tail lamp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쭉 이어져 있고요. 기아차 신형 로고가 뒤쪽에도 들어갑니다. 이렇게 신형 로고가 들어가는 것만 찾으시는 분들 많으시고요. 실제로 판매율도 2022년 이상 판매율이 높습니다. 자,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지원이 되고 있고요. 트렁크는 정상적으로 잘 열리고 있는 모습 보여드렸고, 트렁크 안쪽 공간 보여드립니다. 이게 4열 시트가 숨겨져 있는데요. 4열까지 활용하시는 분들은 크게 없으시겠지만 4열 시트가 안에 들어가 있다 설명을 드리고, 트렁크 트림 내장재 훼손 흔적은 크지 않습니다. 짐을 험하게 실는 분들도 많으신데 차량은 그렇게 내장재 사용감이 크지 않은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마저도 좁다 하시면 3열 시트 폴딩 시켜서 추가적으로 트렁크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트림 훼손 흔적 없는 모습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닫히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반대편 auto sliding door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편 auto sliding door 여닫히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열리고요. 닫힐 때가 문제죠. 닫힐 때가 웅 소리 나면서 안 닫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영상 끊김 없이 보여드리고 아주 잘 닫히죠. 자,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3년, 2022년 형식부터 개선이 된 이 신형 마크가 들어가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이 들어가는 카니발 4세대 차량입니다. 자, 2023년 카니발 4세대 가솔린 9인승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고요. 자, 추가 옵션에 대한 고민 걱정 필요 없는 완벽한 8가지의 추가 옵션 모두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 거기다가 렌트 이력 또한 없습니다. 자, 단순 교환이 있기 때문에 엄청 저렴하게 2천만원 중반대 가격으로 판매를 할 수 있는 카니발 4세대의 완벽 풀옵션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의 판매가 말씀드립니다. 이 차량의 판매가는 2,650만원입니다. 전액 할부 대차거래, 지방에 계신 분들은 비대면 탁송거래까지 가능하시니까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